20여 년 전 저는 방황하는 청춘이었습니다.
아, 막내 왔냐?
죄송해요. 저 또 일 관뒀어요.
어, <laughs> 그래, 그래.
특별한 기술이 없었던 저는 수시로 직장을 옮겨 다녔고 몇 달씩 놀 때도 많았습니다.
자, 자,
하지만 홀어머니와 단둘이 사는 처지에 손 놓고 있을 수는 없는 노릇.
맛있게 먹을게요. 아, 50만 원만 있으면 중고차나 살 텐데. 그걸로 길 좀 잘 알아둬서 택시 물면 딱인데.
생활정보지에 실린 중고차 광고를 보면서 넋두리처럼 꺼낸 혼잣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자, 이걸로 중고차 사.
엄마, 이건 틀니하려고 모은 돈이잖아요.
틀니는 급하지 않으니까 차부터 사. 직장이 있어야 장가도 가지.
그럼 내가 돈 많이 벌어서 틀니해드릴게요.
어머니가 주신 돈을 저는 덥석 받았고 그날로 중고차를 사서 열심히
그래, 그래.
일이 더 빠르구나.
길을 알아두었습니다.
어?
엄마, 저 택시회사에 취직했어요.
아이고, 잘 됐구나. 응?
<laughs> 저 열심히 해서 개인 택시도 할게요.
아이, 그래, 그래. <laughs>
<laughs>
몇 년 성실하게 일하니 개인 택시도 몰 수 있게 되었죠.
엄마, 미안해요. 개인 택시를 사야 해서 이번에도 틀니는 힘들겠어요.
아유, 그래. 괜찮아. <laughs>
그렇게 또 10여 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거동이 불편해진 어머니는 요양원에 들어가셨고 드디어 저에게는 틀니를 해드릴 여유가 생겼지만
예? 틀니를 할 수 없다고요? 틀니를 하려면 남은 치아를 뽑아야 하는데 어머님께서 너무 고령이시라 그건 위험합니다. 엄마, 죄송해요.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흔이 가까운 어머니에게 이제 남은 건 달랑 송곳니 하나뿐. 틀니를 할 수 없다면 남은 것만이라도 꼭 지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하루에 3번 어머니가 계신 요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엄마, 아 하세요. 앞으로는 제가 닦아드릴게요.
외딴 섬처럼 덩그러니 남은 송곳니를 닦을 때마다 얼마나 후회가 되든지.
세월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돈 많이 벌어서 틀니해드릴게요.
그랬으면 절대 택시기사를 안 한다고 했을 텐데 어머니 틀니 할 돈으로 중고차 같은 건 절대 사지 않았을 텐데.
아이, 그래, 그래. 아, 에?
그렇게 후회하고 후회하면서 어머니의 송곳니를 닦아드린 지 1년 반.
아픈 데는 없지?
눈을 감는 순간까지도 혼자 남을 아들 걱정을 하셨던 어머니.
어머니.
받은 사랑이 너무 커서 50 넘어 늙은 아들은 아직도 눈물 흘립니다. 시작도 끝도 없는 어머니의 사랑. 그래서 그 사랑을 동그라미라고 하나 봅니다.